12시에 카톡 보내셨던 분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알바, 같은 공간에서 알바하시는 분 좋아하시고, 지난주 금요일 처음 받고 어제 번호 교환하고 오늘까지 이틀째 간단한 얘기만 하고 주고받은 상태다. 본인이 28살, 여성분은 25살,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시고, 알바 특성상 항상 볼 수 있고 옆자리고 22살 이후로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. 아, 요거 좋아요. 요게 뭐가 좋냐면, 제가 이성에게 다가갈 때 전 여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냥 여자를 이렇게 뭐 이렇게 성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게 아니고, 저는 모든 여자는 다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로 다 정말 예쁘기도 하고. 예. 근데 그걸 넘어서 제가 여성에게 당당하게 다가가는 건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, 저는 모든 여성은 다 외롭다라는 생각을 해요. 모든 여성은 다 외로워요. 예. 특히 지금처럼 여성분이 25인데 공시생이잖아요. 그러면 마음도 조급하고 바쁘고 외롭고 힘들 때예요. 사실 냉정히 말하면 연애가 사치인 시기죠. 그런데 사치라고 이걸 안 하게 되느냐? 그러지 않아요. 한 걸음만 오히려 느리게 다가갑니다. 본인 같은 경우는 너무 급하게 치고 들어가면 안 돼요. 연애는 단기적인 게 효과적인 사람이 있고 좀 중장기적인 게 효과적인 상황이 있는데, 본인은 중장기적인 상황이 맞는 상황이에요. 지금은. 지난주 금요일 날 처음 봐서 월요일 날 번호를 받았는데 지금 여기서 바로 치고 들어간다? 그러시면 안 돼요. 가볍게 챙겨주세요. 25세 공시생이면 일단은 먹고 하고 이런 것들이 좀 그렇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투자 생각하시고 다음부터 만날 때는 샌드위치 같은 거 하나라도 좀 챙겨서 사주세요. 서브웨이 같은 거 긴 거 한 줄 사잖아요. 그거 긴 거 한 줄 사면 한 8,000원 정도 해요. 근데 원래 짧은 거 하나만 사도 한 5,300원 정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긴 걸 사면 한 2,700원 정도 더 쓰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하나 사가지고 반은 본인이 먹고 반은 식사 안 하셨죠? 저희 아까 큰 거 샀는데 제가 너무 양이 많아서 하나 남겼는데 혹시 이거 드실래요? 하고 이렇게 넘겨주는 그런 정도의 센스로 이거를 정기적으로 볼 때마다 틈틈이 하는 거예요. 가볍게 직장 동료 같은 개념으로 먼저 다가갑니다. 그래서 눈에 익어야 돼요. 요 기간을 한 달, 조금 더 길게는 두 달에 석 달까지도 봅니다. 근데 보통 두 달 안에는 아마 타이밍이 나올 거예요. 때문에 일단은 요것부터 갑니다. 일단 서브웨이 샌드위치 긴 거. 여성분들이 이상하게 햄버거는 좀 별로고 서브웨이는 좀 <laughs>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게 참 웃겨요. 예. 저 옛날에 밴쿠버에서 연수할 때 그때 그 유행하던 거고, 사실상 유럽 쪽은 많이 이제 시장이 좀 떨어져 나갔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서브웨이가 이제 뭐 건강식, 다이어트식 이런 식으로 막 지금 막 엄청 잘 되고 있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서브웨이예요. 그거 딱 사가지고 반만 먹고, 먹고 싶더라도 반은 남겨서. 여성분들은 참가로 할라피뇨하고 올리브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가지고 갖다 주세요.